여름철 상큼한 방울토마토 마리네이드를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. 신선한 방울토마토를 깨끗하게 씻고 꼭지를 제거해줘. 그리고 끓는 물에 일, 이 분 정도 살짝 데쳐서 껍질이 살짝 쭈글쭈글해지면 바로 건져서 물에 넣고 껍질을 벗기면 돼. 토마토의 영양소인 라이코펜은 기름에 살짝 볶거나 익혀 먹으면 몸에 더 잘 흡수된다고 하니까 살짝 익혀서 이렇게 껍질을 벗겨 활용하면 돼. 그리고 향긋한 바질은 잎만 떼어서 돌돌 말아서 얇게 썰어주고, 아삭한 적양파도 반으로 잘라서 최대한 얇게 채 썰어줘. 양파의 아삭함과 바질의 향이 토마토랑 정말 잘 어울려. 이제 큰 볼에 손질한 재료들을 모두 담아주고, 그리고 소금 티스푼으로 두 개, 올리브유 네 큰술, 상큼한 레몬즙 두 큰술, 달콤한 꿀 한 큰술, 그리고 후추를 취향껏 뿌려주면 돼. 이제 이 모든 재료를 잘 버무려주면 완성이야. 아주 간단하지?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두세 시간 정도 넣어두면 재료들이 서로 맛이 어우러져서 훨씬 더 풍미가 살아날 거야. 오늘도 엄마의 요리 함께 해줘서 고마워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.